고관절, 우리 몸의 중심을 잡아주는 든든한 기둥이자 활기찬 움직임의 원천입니다. 하지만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온 고관절 통증은 마치 삶의 활력을 앗아가는 족쇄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걷는 즐거움, 앉았다 일어서는 단순한 동작마저 고통으로 변해버린다면 일상은 얼마나 삭막하게 느껴질까요? 물리치료사로서 저는 수많은 환자분들이 고관절 통증으로 인해 겪는 어려움을 가까이에서 지켜봐 왔습니다. 그들의 삶에 드리운 그림자를 걷어내고 다시 활기찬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저의 사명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물리치료사의 전문적인 시각으로 고관절 통증의 근본적인 원인을 파헤치고 통증을 예방하고 관리하는 다양한 방법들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딱딱한 의학 용어 대신 실제 환자분들의 사례와 함께 쉽고 친절하게 설명하여 독자 여러분의 이해를 돕겠습니다. 고관절 통증, 더 이상 침묵 속에 방치하지 마세요. 지금부터 함께 고관절 건강의 중요성을 깨닫고 통증 없는 자유로운 움직임을 되찾는 여정을 시작해봅시다. 1. 고관절 통증의 원인. 고관절 통증은 다양한 원인에 의해 발생할 수 있으며 주요 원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퇴행성 관절염, 정의 관절을 보호하는 연골이 마모되면서 염증과 통증을 유발하는 질환입니다. 원인 노화, 과체중, 관절의 반복적인 사용, 외상 등이 있습니다. 증상 주로 걷거나 계단을 오르내릴 때 사타구니 부위나 엉덩이 쪽에 통증이 발생하며 아침에 일어났을 때 관절이 뻣뻣해지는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관련 연구 LESPASIO 등은 퇴행성 고관절염 환자에서 물리치료 중재가 통증 감소 및 기능 개선에 효과적임을 보고했습니다. 대퇴골두 무혈성 괴사, 정의 대퇴골두로 가는 혈액 공급이 차단되어 뼈 조직이 괴사하는 질환입니다. 원인 과도한 음주, 스테로이드 장기 복용, 외상, 잠수병 등이 있습니다. 증상 초기에는 증상이 없을 수 있지만 질환이 진행되면서 사타구니 부위나 엉덩이 쪽에 통증이 발생하고 다리를 절뚝거리거나 움직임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 관련 연구 킴 등은 대퇴골두 무혈성 괴사 환자에서 고관절 인공관절 치환술 후 물리치료가 기능 회복 및 삶의 질 향상에 도움이 된다고 보고했습니다. 고관절 충돌 증후군, 정의 대퇴골두와 비구 가장자리가 충돌하면서 통증을 유발하는 질환입니다. 원인 선천적인 해부학적 이상, 과도한 운동, 외상 등이 있습니다. 증상 주로 앉았다 일어날 때나 다리를 굽힐 때 사타구니 부위나 엉덩이 쪽에 통증이 발생하며 뚝뚝 소리가 나거나 걸리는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관련 연구 그리핀 등 2016은 고관절 충돌 증후군 환자에서 물리치료 및 운동치료가 통증 감소 및 기능 개선에 효과적임을 보고했습니다. 점액낭염, 정의 관절 주변의 점액낭에 염증이 생겨 통증을 유발하는 질환입니다. 원인 반복적인 마찰이나 압력, 외상, 감염 등이 있습니다. 증상 주로 엉덩이 옆쪽에 통증이 발생하며 밤에 통증이 심해지거나 옆으로 누워 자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관련 연구 시걸 등 2010은 고관절 점액낭염 환자에서 물리치료 중재가 통증 감소 및 기능 개선에 효과적임을 보고했습니다. 근육 및 힘줄 손상. 정의 고관절 주변의 근육이나 힘줄이 손상되어 통증을 유발하는 질환입니다. 원인 과도한 운동, 외상, 잘못된 자세 등이 있습니다. 증상 주로 엉덩이나 허벅지 뒤쪽에 통증이 발생하며 움직일 때 통증이 심해지거나 근력 약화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관련 연구 셰리 앤드 베스트는 햄스트링 손상 환자에서 조기 물리치료 중재가 기능 회복 및 재손상 예방에 도움이 된다고 보고했습니다. 2. 고관절 통증의 예방 및 관리 움직임으로 되찾는 건강. 고관절 통증을 예방하고 관리하기 위해서는 꾸준한 운동과 올바른 생활 습관이 필수적입니다. 특히 물리치료사의 지도 아래 개인의 상태에 맞는 운동 프로그램을 꾸준히 실천하면 통증 완화와 기능 회복에 큰 도움을 얻을 수 있습니다. 운동 치료 굳어진 고관절을 깨우는 마법. 스트레칭 유연성의 선물. 고관절 굴곡근 스트레칭. 무릎을 꿇고 엉덩이를 뒤로 밀어내는 자세는 엉덩이 앞쪽 근육을 부드럽게 늘려줍니다. 마치 굳어있던 고관절에 따뜻한 햇살이 비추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햄스트링 스트레칭. 다리를 쭉 뻗고 상체를 앞으로 숙이는 동작은 허벅지 뒤쪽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어 고관절 움직임을 원활하게 합니다. 내전근 스트레칭. 양반다리를 하고 무릎을 바닥 쪽으로 지그시 눌러주는 스트레칭은 허벅지 안쪽 근육을 이완시켜 고관절 안정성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근력 강화 운동. 든든한 버팀목. 브릿지 운동. 바닥에 누워 엉덩이를 들어 올리는 동작은 엉덩이와 허벅지 뒤쪽 근육을 강화하여 고관절을 안정적으로 지지합니다. 마치 튼튼한 다리가 몸을 든든하게 받쳐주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스쿼트. 무릎을 굽혔다 펴는 동작은 허벅지 앞쪽과 엉덩이 근육을 강화하여 고관절의 힘과 안정성을 높입니다. 런지. 한 발을 앞으로 내딛고 무릎을 굽히는 동작은 허벅지와 엉덩이 근육을 균형 있게 발달시켜 고관절 기능을 향상시킵니다. 균형 운동. 흔들림 없는 안정감. 한 발 서기. 한 발로 서서 균형을 잡는 동작은 고유수용성 감각을 향상시켜 낙상 위험을 줄이고 고관절 부상을 예방합니다. 짐볼 운동. 짐볼 위에서 균형을 잡거나 다양한 동작을 수행하는 운동은 균형 감각과 코어 근육을 강화하여 고관절 안정성을 높입니다. 유산소 운동. 활력 충전. 걷기. 걷기는 체중 부하 운동으로 고관절 주변 근육을 강화하고 뼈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햇살 아래 상쾌한 공기를 마시며 걷는 것은 몸과 마음의 활력을 불어넣어줍니다. 수영은 관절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심폐 기능을 향상시키고 전신 근육을 강화하는 효과적인 운동입니다. 물속에서 자유롭게 움직이는 것은 고관절 통증을 잊고 새로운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자전거 타기. 자전거 타기는 하체 근력을 강화하고 심폐지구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되는 유산소 운동입니다. 시원한 바람을 맞으며 자전거를 타는 것은 스트레스 해소에도 효과적입니다. 꾸준한 운동은 고관절 통증 완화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 증진에도 도움이 됩니다. 물리치료사와 함께 개인의 상태에 맞는 운동 프로그램을 계획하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꾸준히 실천하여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되찾으시기 바랍니다. 물리치료, 온열치료, 따뜻한 찜질이나 초음파 치료를 통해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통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냉찜질, 급성 염증이나 부종을 감소시키는 데 효과적입니다. 전기치료, 경피적 전기신경 자극 TENS 등을 통해 통증을 완화하고 근육 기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수동치료, 관절 가동술, 마사지 등을 통해 관절 가동 범위를 개선하고 통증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생활 습관 개선, 체중 관리. 과체중은 고관절의 부담을 증가시켜 통증을 악화시킬 수 있으므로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올바른 자세 유지. 잘못된 자세는 고관절에 불필요한 스트레스를 줄 수 있으므로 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적절한 휴식. 과도한 활동은 고관절에 무리를 줄 수 있으므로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보조기구 사용. 필요한 경우 지팡이나 보행, 보조기 등을 사용하여 고관절에 가해지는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3. 결론. 고관절 통증은 다양한 원인에 의해 발생할 수 있으며 삶의 질을 크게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운동치료, 물리치료, 생활습관 개선 등을 통해 효과적으로 예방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물리치료사는 환자의 상태를 정확하게 평가하고 개별 맞춤형 치료 프로그램을 제공하여 고관절 통증 완화 및 기능 회복을 돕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본 영상은 최신 논문을 바탕으로 최신형 맥북 노트북으로 작성했습니다. 지금까지 친절한 박실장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의 빠른 쾌유를 빕니다.